안녕하십니까. 네, 이 식물은 집 근처 빈터나 텃밭 등에 아주 흔한 식물입니다. 지치과의 꽃말이라고 합니다. 조금 전에 사진을 보신 것 같이 꽃대 윗부분이 말려 있어서 꽃말이라고 합니다. 잎자루가 길고요. 잎자루 끝에 동그란 잎이 달려 있습니다. 이 잎을 따서 비비면은 오이 냄새가 납니다. 이 꽃마리도 나물과 약재로 이용합니다. 맵고 쓴맛이 있어서 데쳐가지고 찬물에 두세 시간 정도 우린 다음에 조리하고요. 데쳐서 참기름을 넣고 무침이나 볶음을 합니다. 또 된장국으로도 좋습니다. 조리할 때 들깨가루를 넣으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. 이 꽃마리를 한방에서는 부지채라 하고요. 맵고 쓰며 성질은 서늘합니다. 민간에서는 야뇨증을 치료하고 눈을 밝게 한다고 해서 나물로 먹었습니다. 손발이 찬증상, 또 마비증상, 대장염, 이질, 종기, 늑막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뿌리 포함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달여 먹거나 또 생즙을 내 마시면 마비 증상 같은 풍에 좋습니다. 오늘 꽃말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